우리들 인생길에 마주한 이야기 하나로 삶을 향기롭게 만들어가는 시간, 마음훈련의 시간, 불문입니다. 몸이나 마음이 견디기 어려울 만큼 불편하거나 고통스러운 상태. 이러한 상태를 우리는 괴로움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이 세상 가장 큰 괴로움, 글쎄요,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욕보다 더한 불길이 없고 성냄보다 더한 독이 없으며 이 몸보다 더한 괴로움이 없고 열반보다 더한 즐거움이 없네. 조그만 즐거움과 미미한 말재주, 반딧불만한 지혜로 그치지 말고 모든 것을 살펴 큰 것을 구하라. 그래야 비로소 큰 기쁨 얻느니라. 네, 제가 드린 질문처럼 무엇이 가장 큰 괴로움인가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 이 네 명의 수행자가 있었는데요. 그 수행자들에게 부처님께서 이러한 게송을 통해서 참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법구비유경에 담긴 이 게송에는 글쎄 과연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이구 기원정사에 계실 때 일이에요. 이 네 명의 비구 스님들이 나무 아래에 앉아서 서로 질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로 질의응답을 하고 있었는데 한 스님이 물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큰 괴로움은 무엇일까라고요. 그러자 한 비구 스님이 대답을 했습니다. 천하의 괴로움 가운데 음욕을 참는 것보다 더 큰 괴로움은 없을 거야. 이렇게요. 그러자 다음 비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야, 세상에서 굶주림보다 더 괴로운 건 없을 거야. 이렇게요. 그러자 또 다른 스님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세상에서 가장 괴로운 것은 성냄을 참는 일일 것이야. 그때 나머지 한 비구 스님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괴로운 것은 놀라움과 두려움 속에 있는 것일 거야. 그렇게 이 네 명의 비구 스님들이 괴로움의 이치를 따지면서 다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논쟁을 벌이고 있었어요. 이때 부처님께서 멀리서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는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는 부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셨죠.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들의 논의로는 괴로움의 이치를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이 세상의 괴로움 가운데 육신을 갖고 있는 것보다 더한 것은 없다.
배고픔과 목마름, 추위와 더위, 성냄, 놀라움과 두려움, 음욕, 원망과 재앙 따위는 모두가 이 몸이 있기 때문에, 이 몸이 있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다. 무릇 몸이라는 것은 온갖 괴로움의 근본이요 근심과 재화를 담는 그릇이다. 속을 태우고 걱정하고 근심하며 두려워하게 되는 온갖 일의 실마리이다. 삼계에 꿈틀거리고 움직이는 것들이 서로가 해치고 죽이며 그것에 얽매여 죽고 살기를 쉬지 못하는 것이 모두가 그 몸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일이다. 세간의 괴로움을 떨치고자 한다면 마땅히 정멸을 구하여야 한다. 마음을 다잡아 발음을 지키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없애면 열반을 얻게 되나니 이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게송을 말씀하시고 이 비구 스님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에 오신통, 그러니까 5가지 신통을 얻은 비구가 있었는데 그 비구의 이름은 정진력이었다. 산속에 고요한 나무 아래 있으면서도 도를 구하고 있었는데 4마리의 짐승이 주위를 돌보아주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나 편안하게 수행을 할 수 있었다. 이 4마리 짐승은 첫째는 비둘기고 둘째는 까마귀고 셋째는 독사이고 넷째는 사슴이었다. 이 네 짐승들은 낮에는 다니면서 먹이를 구하고 날이 저물면 돌아와서 잠을 자곤 했다. 네 짐승이 어느 날 밤에 서로 질문을 했다. 이 세상의 괴로움 가운데 무엇이 으뜸일까? 그랬더니 배고프고 목마를 때는 몸이 여의고 눈은 깜깜하여 정신이 편하지 못하여서 몸을 그물에다 던지고 칼날도 신경을 쓸 틈이 없어 우리들의 몸을 죽이는 것은 이로 말미암지 않음이 없다. 그래서 굶주림이 가장 괴로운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까마귀가 얘기를 하니까 비둘기가 대답을 했어요. 음욕이 왕성하면 차분히 돌아볼 수가 없고 생각할 수도 없어. 몸을 위태롭게 하고 생명을 죽이는 것은 모두 다 이 음욕으로 인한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다음에는 독사가 말했습니다. 성내는 마음이 일단 일어나면 가까운 사람과 먼 사람도 가리지 못하게 되지. 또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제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지.
그러자 이번에는 사슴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숲에서나 들에서나 항상 마음이 두려워서 편안하지가 않아. 사냥꾼과 범이나 이리 이렇게 온갖 짐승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비슷한 소리라도 들릴라 치면 얼른 달아나서 구덩이나 언덕에 몸을 던지곤 해. 도망치느라 어미와 새끼가 서로 버리기도 하면서 간담을 두근거리게 되지. 이걸 보더라도 놀라움과 두려움이 가장 괴로운 것일 거야. 이때 이 이야기를 다 듣고는 그 정진력 스님이 대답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말하는 것이 모두가 아니니 괴로움의 근본을 구명하지는 못할 것이다. 천하에서 가장 큰 괴로움은 이 몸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한 것이 없다. 이것이야말로 괴로움의 그릇이어서 근심과 두려움이 한량이 없다. 나는 이 때문에 세속을 버리고 도를 배우면서 뜻을 없애고 생각을 끊으며 그 사대를 탐내지 않는 것이다. 사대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이죠. 이 사대를 탐내지 않는 것이다. 괴로움의 근원을 끊으려 하며 열반에만 뜻을 두는 것이다. 열반의 도란 고요히 사라지며 형상이 없으니 근심과 걱정은 영원히 끝나게 된다. 그렇게 되고서야 비로소 크게 편안해질 것이다. 이 네 마리의 짐승들은 이 말을 듣고 이내 마음이 열리고 모든 근심, 의문 이런 것들이 다 풀렸죠. 부처님께서 이 이야기를 이 비구 스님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때 그 5가지 신통을 얻은 비구가 바로 지금의 나이고, 그때 그 네 마리 짐승들이 바로 지금의 너희 네 사람이다. 전생에 이미 괴로움의 근본이 되는 이치를 그때 이미 다 들었거늘 어째서 오늘까지도 그런 말들을 하고 있느냐. 이제 비구들이, 이제 이 스님들이 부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그때 다시 깨달았다고 합니다. 며칠 후에 새로 배움의 길에 들어선 4명의 비구 스님들이 이 능금나무 아래서 수행하다가 이번에는 즐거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그때 한 비구 스님이 말하기를, 봄날에 온갖 초목이 꽃을 한창 피울 때 들에 나가 재미있게 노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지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른 스님이 집안 친척들이 좋은 날에 모여서 풍악을 울리며 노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야. 그랬더니 재산과 보물을 많이 쌓아놓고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어디 나가기만 하면 눈에 확 띄어서 지나다니는 이들이 눈여겨본다면 그것이 가장 큰 즐거움일 것이야. 그랬어요. 그러자 또 다른 분이 예쁜 아내와 첩에게 화려한 비단옷을 사뿐히 입히고 그 교태를 보며 실컷 즐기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일 것이야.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한 거예요. 부처님께서 또 이들의 대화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그 즐거움이라는 것이 가장 큰 괴로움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옛날에 보안이라고 하는 국왕이 있었다. 이웃나라의 4명의 왕과 친한 친구로 지내고 있었는데 한 번은 그 4명의 왕을 초청해서 한 달 동안 잔치를 베풀었다. 마시고 먹고 즐겁게 놀다가 이별하는 날에 이 보안이라고 하는 왕이 물었다. 사람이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즐거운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때 그 4명의 왕이 대답을 하기를, 지금 너희들이 한 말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보안 왕이 그들을 위해서 그 즐겁다는 일들이 바로 괴로움의 원인이 된다는 것을 설명을 해주자 이 네 명의 왕이 그 말을 듣고서 깨달았다. 이때 그 보안 왕은 바로 지금의 내 몸이요, 그때 네 명의 왕이 바로 너희들 네 사람이다. 이때 비구들은 그 이치를 깨닫고 도를 얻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 길죠. 예, 괴로움의 원인, 또 즐거움의 원인. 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세히 보아도 괴로움의 원인이 무엇인지 또 즐거움의 원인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죠. 대개는 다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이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즐거운 그 일이 바로 괴로운 일이 된다는 것. 그것은 정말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말씀을 다 이렇게 전해드렸으니까요. 제가 굳이 또 여기에 구구절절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어떠한 즐거움을 추구하고 사십니까?